완연한 가을입니다. 가로수는 오색 단풍으로 옷을 갈아입고 코스모스와 국화 등 가을꽃들도 아름답게 폈는데요.
네, 이번 주말 가까운 우리 지역으로 나들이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깊어가는 가을, 지금 가볼 만한 충남의 명소들 소개해드립니다. 정선영 기자입니다.
당진과 예산에 걸쳐 있는 한 목장입니다. 흐드러지게 핀 코스모스 꽃밭이 광활하게 펼쳐집니다. 한들한들 분홍빛이 가을 바람과 함께 일렁입니다. 코스모스 물결을 따라 걷다 보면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에 들어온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슴이 확 트이는 느낌이에요. 와, 너무 예쁘고 이렇게 많이 있을 줄 몰랐거든요.
이렇게
그냥 코스모스 그 축제를 한다는 그 플랜카드를 보고 오긴 했는데 그냥 뭐 한 컷이겠거니 생각했는데 이렇게 많이 <laughs> 이게 광활하게 코스모스가 있는지 몰라가지고 너무 그냥 생각했던 이상인 것 같아요.
여기 있을 거라고는, 예.
온천으로 유명한 예산 덕산에선 하늘 높이 시원하게 뻗은 메타세쿼이아 길이 울긋불긋 옷을 갈아입기 시작했습니다. 인근에 있는 댑싸리 정원도 붉게 물들어 이국적인 풍경을 자아냅니다. 유럽과 아시아가 원산지인 댑싸리는 예부터 낫으로 베어 말렸다가 빗자루를 만드는 데 쓰이기도 했습니다.
서울에서 가을 정취를 느끼기 위해 여기 충남 예산에 내려왔는데 운전하다가 보니 이제 되게 좋은 빨간 그런 경치를 볼 수 있었었는데 이게 댑싸리라 그러더라고요. 예, 되게 멋있고 이뻐서 다들 시간 나실 때 한 번씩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발 791m 홍성 오서산에 올라 파도치는 억새 물결을 감상하는 것도 좋습니다. 구부 능선부터 정상까지 3km 구간에 은빛 억새가 장관을 이룹니다. 이 밖에 다음 주부턴 서산과 당진, 홍성 등 충남 곳곳에서 국화 축제가 잇따라 열려 가을 정취가 더욱 깊어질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선영입니다.